이게 블랙이지.
근데 블랙골드가 예쁠 것 같은데.
따라다라따. 따라라라라. <laughs>
네, 네.
대표님의 집들이 선물 언박싱.
올라간 거 아니죠?
띠리리리
<laughs> 어느 순간 올라가 있었는데.
그런 박제라고 하죠, 박제.
띠리리리리.
음, 맞아요.
블랙이에요?
블랙 맞는 것 같은데?
박스가 돼. 와! 잘 됐어.
잡아드려요? 밑에 박스, 박스만. 어? 뭐야?
오, 이거
<laughs>
이건데요? 블랙홀드?
오, 우와.
어, 더 비싼 거야. 제일 비싼 거야.
그니까요. 블랙골드가 제일.
화이트가 아니네. 어우, 무거워.
오, 제일 비싼 거, 제일 비싼 거.
언니 못 들고 가요. <laughs> 저도 들고 들어오면서 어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이랬어.
이거 불어야겠다. 무거운데?
내 거랑 바꾸실?
아니요.
바꾸실?
<laughs> 아니요.
어, 이게 더 괜찮은데요?
응. 아니, 제일 비싼 거잖아요.
음.
이왕이면 제일 비싼 걸로. 집들이 선물인데.
대표님 선물 주셔가지고.
응.
뭔데?
이사해가지고.
스피커, 스피커.
아, 블루투스?
스피커, 스피커. 네.
누구한테 뭐 선물 왜 준 거야? 생일이?
이사하셔가지고 이번에 새 집으로
왜요?
아, 좋네.
오셔가지고.
아, 지금 온 건가 보네?
네네. 언박싱.
이거 막, 이거 막 조명 나온 건가 본데?
그럼, 네, 저거랑 똑같아요. 저, 조명, 네.
아, 조명도 돼요 저거?
조명 나와요.
조명 나오지.
아, 좋다. 버전이 높아져서 그렇구나.
요즘 뭐 가습기도 되고 뭐 다 되더만.
왜 가습기도 돼요?
아, 이게 아니, 내가 아는 게.
아, 레알?
아,
아.
이거 저번에 왔- 봤던 친구인가?
네, 와, 왔었어요. 네.
그 남자 한 명 또 있어.
남자친구, 네.
남자, 어, 오늘 안 나왔나 보네?
네, 오늘 없어요. 네.
네네.
어떻게 알았는데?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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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대표님한테 보내드려야지. 완전 쩔어요.
잘 쓰겠습니다.
잘 쓰겠습니다.
저, 누가 정현이야?
아니요.
아, 나, 나 정, 정현, 아.
아, 이거 보내드리려고. 카톡으로 보내드리려고. 대박.
떨어뜨리면 레전드인데, 이거.
떨어뜨리면 안 되지. 잘, 잘. 우와! 이야! 우우우.
어,
우와!
예쁘네.
우와, 되게 예쁘다. 약간 펄도 들어간대요?
켜봐.
되게 예쁜데요?
켜보면 되지.
바꾸실?
아니.